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광명 포스트 대표 권정입니다.
포스트 이사사삼리입니다.
보도국장 유성열입니다.
네, 저희가 지난해에 이어
네.
음,
또 추석 인사를 준비를 했습니다.
야, 벌써 일 년이 흘렀네.
네,
그렇죠. 어, 작년
네.
감회가 참
이맘때 이 자리에 쓴 것 같은데.
맞아요.
어,
작년에도 이 구도였고
음, 음, 맞아요.
네.
이 책상이었습니다. <laughs> 이, 이 테이블, 이
장소만 달라졌죠.
<laughs>
테이블이었어요.
음, 이 층에서 육 층.
네네.
네.
음,
좀 더 높은 곳으로 올라왔죠.
네.
높은 곳. <laughs> 좋네요.
<laughs>
내년엔 저 펜트하우스로 가나요?
십이 층?
음, 음?
<laughs> 육삼 빌딩으로 가시죠.
<laughs> 내년에는 펜트하우스로 가나요?
음.
그죠. 네, 뭐 옥상에서 할까요? <laughs>
<laughs>
저희가 지난 추석에는 이제 정치인들 목소리를
네.
음,
담았는데 이번에는 이제 광명 시민들 목소리를 담았죠.
네. 네. 네.
음,
네, 저희가 다섯 분의 목소리를 담았는데 어떤,
음. 음. 저번 주에 예고를 했었습니다. 네.
음,
네네, 어떤 분들이시죠?
음. 음. 광명통티비하고 연관이 되신 분도 있고, 예, 그렇지 않은 분도 있는데, 일단은 통슐랭, 벌써 저희가 열세 편
어, 어, 음,
음,
했는데, 통슐랭 일 호, 일 호 식당, 그리고 저희와 제휴를 맺는 커피숍 제일 호 광명통티비 프렌즈 일 호, 그 두 분이 또 있고, 나머지 분들은 또 아시는 분도 있고 모르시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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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분도 있고. 네.
그,
그러면 다양한 분야에 있는 시민들의 목소리를 이번에는 담았군요.
네.
되게 알차다.
어, 예, 저 광명에서 초중고를 나와서
어,
네.
어,
그리고 이제 정치인이 된 우리 젊은
네.
음,
정치인 또 추석 인사 영상이 있고,
음. 네.
음,
그리고 그 또 네, 전통시장에서 삼 대째 예,
전통시장. 야, 어렵다. 삼 대째.
음,
어, 대단하네요.
가업을 이어가고 있는 네,
오,
음.
그런 두 분 또 저희
음.
음,
목소리를 담았고,
네네.
네.
또 광명 시민이 이렇게 깨끗한 환경에서 생활할 수 있도록 역할을 해주시는 네, 분도
음. 환경에서. 네. 공직에 계신 분도 계시고.
음,
계시고,
네네.
멋진 분들이다.
네, 그래서
맞습니다.
어,
저희가 앞에서 뭐 말씀드렸듯이
음.
음,
우리 통슐랭과 이제 함께, 그죠?
음. 인연 있는 분도 있고.
네.
음.
그럼 저희가 먼저 구독자분들께 추석 인사를 드리고 나머지 우리 시민들 추석 인사를 영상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음. 네.
네.
네. 광명통티비 구독자 여러분,
풍성하고 넉넉한 추석 연휴 보내시고
귀성길, 귀경길 안전한 운전 하시기 바랍니다.
시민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주문 도와드릴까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광명사거리 먹자골목에서 냉동 삼겹살 전문점을 운영하고 있는 오용운입니다. 저번에 광명 통티비에서 한번 유튜브 촬영 한번 해주셔가지고 와, 덕분에 지금 장사가 너무너무 잘 되고 있어서 하루하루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제 곧 있으면 추석 명절이 이제 다가오는데 광명 시민분들 그리고 광명 통티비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추석을 뜻깊고 알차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달마식당 찾아오시면 광명 통티비 통해서 찾아오셨다고 막 꼭 말씀해 주세요. 그럼 제가 정말 푸짐하게 서비스 꼭 해드리겠습니다. 광명 시민 여러분들, 통티비 시청자 여러분들 추석 알차게 보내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광명시 안경리에 온 십 년 차로 일하고 있는 김태언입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시민분들 그리고 광명통티비 구독자분들을 만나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고향으로 가시는 분들 안전한 귀성길 되시고, 그러지 못한 분들은 전화 안부를 물으며 따뜻한 가정의 정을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의 얼굴처럼 동글동글한 한가위 보름달 소원도 빌어보시고 덕담도 오가는 행복한 추석이 되길 바랍니다. 이렇게 만나 뵙게서 반갑고요. 여러분이 하시는 모든 일에 행운이 깃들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풍요한 한가위 되세요.
오늘 반만 자르면 되죠?
근데 이걸 내가 봐서 안에서 찍어도 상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광명 전통시장에서 삼 대째 이어오고 삼 대가 함께 운영하고 있는 유천닭집의 아들 윤대혁.
손주 윤희찬입니다. 우선 추석을 앞두고 이렇게 인사드릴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주신 광명통티비 권도영 대표님과 관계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
아직까지 장기화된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자영업자분들이 힘이 드실 텐데 다가올 추석에는 걱정을 잠시 내려놓으시고 가족과 함께 맛있는 음식과 넉넉하고 풍성한 한가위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저희 유천닭집에서 모든 자영업자분께 파이팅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어, 상담인이 문제에 답을 준다.
네.
어, 사십 년 공직생활의 노하우.
광명 시민 여러분, 광명통티비 시청자 여러분, 광명이 낳고 광명이 기른 젊은 정치인 경기도의원 최민희입니다. 반갑습니다. 한가위만 같아라 라는 말이 있습니다. 코로나 거리두기 이후에 처음 겪는 새로운 명절인데요. 보고 싶었던 가족들 보러 고향들 많이 다녀오실 텐데 안전하게 다녀오시고 광명은 이 광명의 아들 최민희 잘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경기도의원으로서 이제 활동을 시작한 지 이제 두 달이 좀 넘었는데 제가 기획재정위원, 그다음 민주당 정책위 부위원장으로 다양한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민생에 필요한 각종 현안들과 예산들 잘 챙겨오는 일 잘하는 도의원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한 추석 되십시오. 화이팅!
어서오세요. 예. 광명통티비를 시청해 주시고 광명시에서 열심히 멋지게 살고 계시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광명 소하동에서 하늘연달 찻집을 운영하고 있는 주형란입니다. 요 몇 년 여러모로 코로나도 있었고 또 물가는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뛰고 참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저도 그 힘든 시기를 잘 견디고 있습니다. 또 앞으로도 힘들겠지만 무엇이 우리를 힘들게 해도 우리는 잘 이겨내리라 믿습니다. 돌아오는 추석 명절 잘 보내시고 잘 다녀오시고 건강하고 밝은 모습으로 뵙기를 바라봅니다. 여러분 추석 명절 행복하게 보내세요. 감사합니다.